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로드호그 스크립트를 리뷰하려고 합니다. 왜 이렇게 영상 오랜만에 찍는데 이제 바빠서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올려야 될 것 같네요. 일단은 이게 기본 총입니다. 위력이 대단한데요. 다음은 돼지양이었나? 이거를 치면은 무한으로, 아, 갈고리. 이게 왜 안되지? 음, 아, 보는 시점으로 되네요. 이거는 회복 이죠. 아, 돼지양 한번 누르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끌자마자 쏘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거 재밌는데? 지금까지 하버였습니다.